공자가 임금이나 대신들을 만나는 자리에서는 주로 정치에 관한 문답이 오고 갔는데요. 그럴 때 공자는 철저하게 백성의 편에서 의견을 펼쳤습니다. 공자가 노나라 임금을 만났을 때의 이야기를 같이 보겠습니다. 위정편 십구 장입니다. 애공 문왈 하위 즉 민복. 애공이 물어 말하였다. 어떻게 하면 백성이 따릅니까? 공자 대왈 거직 조저왕 즉 민복. 공자가 대답하여 말하였다. 곧은 사람을 들어 굽은 사람 위에 놓으면 백성이 따를 것이며 거왕 조저직 즉 민불복. 굽은 사람을 들어 곧은 사람 위에 놓으면 백성이 따르지 않을 것입니다. 노나라 임금인 애공이 어떻게 하면 백성이 잘 따를까요? 하고 자신의 고충을 질문하니까 공자가 곧은 사람을 기용하면 백성이 잘 따를 것이다. 통치자의 권한인 임명권을 현명하게 잘 활용하라는 대답을 하고 있는데요. 애공은 공자가 오십팔 세 때 즉위한 노나라의 제이십칠 대 군주죠. 애공의 아버지 정공 때에 공자가 대사구의 지위에까지 올랐었는데요. 애공은 즉위 당시엔 열 살의 어린 군주였고 십 년 후인 스무 살 무렵에 공자가 유랑에서 돌아온 이후 두 사람이 처음 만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는 두 사람의 대화가 아주 짧게 나오고 있지만 중용과 공자 가어에는 애공이 정치를 묻고 공자가 대답한 기록이 아주 길게 실려 있습니다. 실제로 애공이 공자를 자주 모셔다 문답한 것은 사실인 것 같고, 그래서 공자가 노년에 노나라의 국부대접을 받았다는 것은 애공의 스승 역할을 한 것을 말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애공 십육 년에 공자가 죽었고 십 년 후인 애공 이십칠 년에 삼한과 무력으로 대립하다가 오히려 추방을 당해서 여러 나라를 떠돌다가 타국에서 죽었기 때문에 시호가 슬플 애자로 내려진 것이죠. 여기서는 이십 대 초반의 젊은 애공이 칠십 대의 공자에게 묻고 있는데요. 하위 즉 민복, 어떻게 하면 백성이 잘 따릅니까? 하니까 공자가 대답하여 말씀하시길 거직 조저왕, 곧은 사람을 들어 굽은 사람 위에 놓으면 즉 민복, 곧 백성이 따를 것입니다.
이것을 보통 거직, 직한 사람, 곧은 사람은 등용하고 제왕, 모든 왕, 굽은 사람은 버린다. 그러면 곧 백성이 따른다. 이렇게 해석이 되어 왔는데 이것은 거와 조를 각각 대립적인 것으로 보고 제를 모든, 무의 뜻으로 해석하는 것이죠. 그러나 도올 선생님은 일본 유학자 소라이의 해석을 들어서 직한 사람을 굽은 사람 위에 놓는다는 뜻으로 해석을 하십니다. 여기서 제를 저로 읽으면 지어의 합성어가 되고 어, 무엇 무엇에 라는 뜻이 되는데요. 옛날에 목수들이 굽은 나무를 펴기 위해 단단한 목재를 굽은 목재 위에 올려놓았다고 하는데 공자는 이런 목수의 방법에 비유해서 애공에게 설명했다는 것이죠. 물론 직한 사람을 등용하고 굽은 사람은 버려야겠지만 그게 잘 안 되는 게 세상사죠. 어떤 사람이 그 자리에 앉을 만한 사람인지 아닌지는 어떻게든 드러나게 마련인데요. 그런데 정말 누가 봐도 굽은 인간이 낙하산으로 내려와서 한 조직의 꼭대기에 앉아 있다면 그 조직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런 비정상적인 상황이 임금보다 권력이 더 컸던 삼한 때문에 노나라에서도 벌어지고 있었고 지금 우리도 흔히 보고 겪고 있는 일인데요. 다산 정약용 선생도 정확하게 이런 뜻으로 해석하는데 다산도 소라이의 해석을 취한 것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거직, 조저왕, 즉민복. 곧은 사람을 들어 굽은 사람 위에 놓으면 백성이 따를 것이고 거왕, 조저직, 즉민불복. 굽은 사람을 들어 곧은 사람 위에 놓으면 백성이 따르지 않을 것이다. 공자에게 있어 백성은 그저 통치자의 다스림에 굴복하는 존재가 아니라 정치가 잘못되어 가면 따르지 않는 그런 존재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가장 훌륭한 정치는 백성이 스스로 따르기를 원하는 그런 정치가 아닐까요?